우리랑 비슷한 기간에 수드래곤이 확진이 됐거든요. 정확하게 나랑 같은 날 됐어요. 제가 이제 기사가 나간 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송은이 너의 확진 소식에 한숨도 못 잤어. 건강히 돌아오세요. 그러고 나서 오늘 녹화하러 갔다 키트 바로 양성. 이런 제길. 증상도 없고 네 걱정하다 나도 걸림.
아, 어, 김수용 선배는 기사가 전혀 안 났나요? 기사 없어요?
어머, 기사가 아,
보통 연예인들 나오던데.
없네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괜찮아. 어차피 자가격리 일 년째 하고 있어 라고.
여전히 웃기셔.
네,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나예요.
자, 김수용 씨, 송은이 씨를 그렇게 밤새 걱정을 하셨다고요?
<laughs> 네. 네, 잠을 못 잤어요.
왜요?
걱정돼서.
아, 아니 근데 왜 코로나 걸리신 걸 왜 이렇게 숨기세요? 기사가 안 났던데요?
네, 기사 안 냈죠.
<laughs> 왜요?
음,
내가 뭐 알린다고 해서 굳이 내겠어요? <laughs>
아니, 지금 놀면 뭐하니 봤는데 선배님 개그를 너무 못 받아주더라 거기서.
셋 다 말이 너무 빠르고 말 양도 많아.
음, 그쵸.
근데 사실 수용이 오빠는 사람이 양반 출신이라 사람이 이렇게 여유가 있잖아.
천천히 지긋하게.
나
그럼.
어.
깜짝 놀랐어요, 그날.
아, 왜요?
아니, 셋이 계속 얘기하더라고, 숨도 안 쉬고.
아, 오빠는 그러면 그런 데는 지쳐.
아, 그리고 나는 그런 말들 많이 해봤자 얼마 안 나갈 줄 알았어.
결국 나간 게 김숙 라인 하나 나갔잖아요.
아, 그래요. 아유, 대서특필 됐죠.
예. 김숙 라인. <laughs> 아, 근데 깜짝 놀란 게 뭐냐면, 김숙 그 인스타를 봤는데,
어. 음.
예.
저도 김숙 라인이에요 하는 연예인들이 꽤 많던데요?
아, 그러니까.
다 소극적인 사람들. 생각보다 있더라고.
음.
밝힌 사람만 뭐 배우가 지금 대여섯 명.
개그맨 중에서는 오빠랑 문세윤.
성상담해 주시는 손경희 선생님 계시고.
아이고, 아, 되게 다양하네.
어. 그 다음에 그 디자이너 하는 숙이 동창 하나 있고. 어.
디자이너?
어.
예.
나 소개팅 해줬던? 옛날 있잖아. 소개팅 해줬던 디자이너. 너 치, 너 친구 디자이너 회사의 부장인가 누구 소개, 어?
맞아, 맞아.
오빠가 계속 보더니 저 여자는 아니지?
응?
에, 설마 아니겠지? 맞아 오빠. <laughs> 걸어올 때부터 오빠가 기분이 많이 상해 있더라고.
깜
어.
그분이 술, 술 취해갖고 전화했었나 오빠한테?
음.
일주일 뒤에 술 먹고 왜 전화 안 했냐고 나한테. 너무 자존심 상한대.
어머머머머.
왜? 내가 싫어요? 그러는 거야.
어.
아니, 한 번 만났는데 좋고 싫고가 어딨냐.
어,
음.
응?
어.
왜? 내가 애가 있어서 싫어요? 그러는 거야. 그래서 네? 그, 그 무슨 소리야? 근데 모른다고.
그것 때문이냐. 아니라고, 그거 아니라고.
어차피, 어차피 처음 들었으니까.
아, 미안하대, 오해해서.
나도 얘기를 못 들었는데.
음.
근데 내 친구가 그 얘기를 안 해줬어.
친구도 몰랐나 보지.
아, 친구도 몰랐을 수 있겠다. 그거를 숙이한테 얘기 안 할 리는 없는데.
나한테 얘기를 안
그치, 그치, 그치.
그치.
했어.
그분이 술 취해서 헷갈린 거야.
자기가 얘기한 줄 알고.
어.
내 라인인 거 확실하지?
어, 확실하다.
내가 이렇게 김수용 선배를 예뻐했어.
야, 네가 진짜 너 수용이 오빠 어떻게든 연결시켜 주려고 애를 많이 썼구나, 진짜.
나 많이 썼지.
이 숙이가 오빠의 인생 깊숙이 손이 닿지 않은 곳이 없네.
근데 김, 음.
아, 그래도 우리 선배님이 이제 결혼해가지고 애도 있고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오빠 결혼할 때 우리가 그렇게 기뻐서 축가를 갔구나. 지금 생각해보니까 오빠가 불러줄래라는 얘기도 안 했던 것 같은데?
맞아. 너네 둘이.
축가 우리가 해야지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먼저 축가 우리가 할게. 그래서 어, 그래. 그래. 그래서 내가 너네 고맙다고 명품시계 하나씩 딱 갖다 주고 그랬잖아.
아, 내 시계는 항상 여섯 시 반이었는데?
<laughs>
나는 분이랑 시가 떨어지고 초만 남아있어가지고 오빠가 <laughs> 스탑워치로 쓰라고.
어, 어. 음.
음.
<laughs>
팔찌나 스톱워치를 쓰라고.
그래. 그래도 오빠 덕분에 불가리 시계 한번 차봤다.
그럼 우리
음.
잠깐, 자, 잠깐이지만.
차봤지. 잠깐 써봤어.
음. 그게 불가리스보다도 싸더라고. 응. 오히려 불가리스가 더 비쌌어. 그 요구르트가. 응. 응.
아, 웃기다.
아, 진짜 웃기다.
그러면은 마지막 삼행시로 마무리합시다.
불가리로 가?
불가리로 갑시다. 불가리.
불,
불알이
아,
가.
가려우면
리.
리.
이가 있는 거예요.
아, 너무 웃긴다.
아씨, 진짜 웃기다.
응.
격리 때만, 아씨, 격리 때만 웃겨.
응. 응.
오빠가 진짜 쑥라인이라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야, 이런 사람이 내 라인이라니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예.
뿌듯합니다.
자, 불알이 가려우면 리가 있는 거예요.
예.
<laughs>
그렇죠. 이가 있는 거죠.
삼행시 잘 들었고요. <laughs> 땡땡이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없어요?
네, 땡땡이 분들 앞으로 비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사랑해 주세요.
<laughs> 아, 귀여워지기까지 했네. 아, 너무 치명적이야, 오빠.
애교가 보통이 아니야.
알았어, 오빠.
<laughs>
오빠 들어가세요.
어, 안녕.
네, 네.
음.